해외 이주 싱글 스피드 데이트입니다.
네, 커플닷넷에서는요, 해외 이주를 계획하고 있는 싱글들이 한국에서 배우자를 만나서 같이 내가 원하는 지역 해외로 같이 갈 수 있는 해외 이주 싱글들을 위한 스피드 데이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싱글로 해외에 가시게 되면은 가장 크게 걱정하는 게 바로 결혼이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배우자와 함께 가시게 되면은 안정적으로 더욱더 빠르게 정착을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해외 이주 싱글 데이트 여러 나라를 소개를 했는데 이제 이번에는 아시아입니다. 사실 아시아 하면 뭐 우리 한국하고 가장 가까운 나라들이 많기도 하고 워낙 많은 나라들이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데 막상 어떤 그쪽으로 가는 분들을 찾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민이나 유학, 파견 등으로 아시아 쪽에 가는데 결혼해서 혹은 결혼할 분과 함께 가고 싶으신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해외 이주 싱글 스피드 데이트 아시아 편은요, 오월 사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 네 시간 동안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카페 커플닷넷에서 진행이 되고요. 참가비는 이십만 원입니다.
네, 남녀 각각 세 명에서 다섯 명 일 대일로 참석을 하실 거고요. 파트너가 체인지되면서 대화를 하게 되는데 한 분하고 한 삼십 분 정도 대화를 하게 됩니다. 현장에서 서로 마음에 맞으면 연락처나 명함 교환 가능하고요. 만남 후에는 저희 홈페이지 커플닷넷 마이 매칭을 통해서 참가했던 이성의 프로필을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처 연락처를 교환하지 못했던 분들 중에 프로필을 보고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나중에 만남 신청을 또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연락처 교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커플닷넷의 현재 회원이 아니라 하시더라도요. 프로필 등록하시면 참가 가능하시니까 문의사항 있으시면 커플닷넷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